안 되는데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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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든 쿠키 지면 안 되는데. 너무 맛있어 이거. 이게 더 부드러운데?
해봐 이제.
자, 이제 시작했다 여러분. 내가 만든
안녕, 오늘은 쿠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.
냠냠. 엄마 이렇게 하는 거 맞아?
오,
어.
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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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.
이거 뭔 소용있니?
야, 이게 뭐야? 이건 못해도 이거 꼭 해. 야, 되는 거 아니야. 튀기기가 뭔데? 아이, 진짜. 언니 잘하고 있으니까?
오, 엄마 이게 좋다.
그러겠지? 여러분, 많이 좀 만들면 좋겠어요. 아야, 아야.
이 정도 되나?
응, 이제
이게 뭐야?
엄마 이거 이제 어디다 놔?
<laughs>
계속 해야 돼.
슈가 파우더 다 넣어? 내가 넣을 거야.
이렇게 맞아?
됐다.
막 이렇게 맞아?
나 간다 이제. 가루 날려. 아, 팔 아파.
내가 그거 할래.
<laughs> 엄마 나 슈가 파우더 못할 거.
내가 그거 할래. 언니가 이거 해봐.
아니야. 아, 싫어.
아, 나, 나 이거 좀 해야 될 것 같아.
알겠어, 이제 바꿔.
아유.
잘 해서 이거 빼? 아니지? 밀가루 얼마나 넣어?
다.
다?
응.
다! Shake it, shake it. Shake it, shake it.
우와, 진짜 연기다.
Shake it, shake it.
우와, 우리 집에 연기 투성이야. 끝! 됐는 것 같은데? 이게 뭐야, 이거 다.
엄마 섞은다. 앞치마하고 싶어.
잠깐만.
이거 왜 지금 말해?
어, 내가 넣을래. 얼, 얼마나 넣어?
한 두 방울 이렇게 흔들어서. 한 번 더. 됐어.
넣었어.
응, 됐어.
두 번만 넣는데. 언니, 언니 내.
나 한 네 번, 다섯 번 넣는데. 앞치마를 입고 왔습니다, 여러분. Shake it, shake it.
엄마가 이건 쏟아줘.
앞치마 입고 왔다요. 앞치마. 아, 너무 많이 묻었다.
아, 이게 뭐야? 뭐 하는 거야, 근데.
그거 재밌지?
어.
이거 엄청 재밌어.
그치. 나도, 나도 이거 엄청 하고 싶었거든.
Shake it, shake it. 엄마, 근데 나 보이지, 이거?
<laughs> 아, 뭐야. 예.
이제 나 섞어야 돼?
엄마가 아까 알려줬지. 십일 자. 숫자 그냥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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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나 안 보여?
아.
너무해.
보인대.
아, 보여? 아까 안 보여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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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앞치마도 보여? 안 돼.
응.
잇! 짜잔! 아이스크림 먹으세요? 아이스크림 하기에는
좀 많이 섞어야 되지 않을까?
어머, 언니처럼.
잘게 잘게 돼야 돼. 야, 나 엄청 잘게 잘게 됐어.
못하겠다, 손 아파. 벌써부터 손 아픈 건 처음이다, 근데. 이따가 하고 손 씻을까?
응?
엄마, 이따가 하고 손 씻을 거니까 지금 이거 해도 돼?
장갑 끼고 와, 장갑 끼고.
장갑 끼고 다 먹어야 돼?
아, 힘들어.
엄마, 나 휴지로 닦아야겠다!
여러분, 장갑 끼고 왔어요. 자, 이제 뭉쳐볼게요. 으아!
으아, 진짜 느낌 좋아.
와, 어, 잠깐만.
여러분들 한번 쿠키 만들면서 해봐요. 이거 우리 엄마가 한 하나 해가지고 한 거예요.
아이, 엄마 이 정도면 돼?
아니, 그 전체를 다 해야 돼, 다.
아, 전, 전체를 전, 한
한 덩어리로.
최대.
덩어리로, 아, 이런 거 그냥 파티식 하는 걸로. <gasps> 다 튄다, 너!
아, 미안.
진짜.
예! 다 올려야지, 일단.
으짜! 주물럭, 쭝쭝.
네네네네네.
응응응응.
네네네네네. 아, 못하겠다.
주물럭, 쭝쭝.
이렇게?
아니, 언니처럼.
야.
와, 다 튀는데?
야.
괜찮아, 니네가 먹을 거야.
에, 자기가 만들고 자기가 먹어. 이렇게?
응.
난 예쁜 모양으로.
음, 나도 예쁜 모양으로 다 흘려서 죄송합니다. 그래도 크긴 하지.
아, 이거 누르면 소리 난다? 귀엽지?
이게 뭐야?
삐용삐용. 뭐야?
나 빨리 해.
음, 맛있겠다.
나 지금
자, 기계, 기계. 오.
키우게.
길.
아하, 이거 이만큼 찢어졌잖아.
야, 이자, 좀 이렇게 꾹꾹꾹.
지금 꾹꾹꾹 누르고 해?
그래야 좀 더 뭉치는 것 같으니까. 길게, 길게. 에휴, 파티시에가 이렇게 어려운 거구나. 크루아상을 만드는 거.
엄마 이거 왜 자꾸 떨어져?
엄마 여기 됐다, 이 정도. <laughs>
엄마 너무 어려워.
네, 아름다운 나들.
와, 맛있어 보인다. 나 이, 나 엄마 나 이 정도면 됐다니까.
이렇게 엄마가 알려줬거든요. 좀 부러지면 좀 이렇게 부러진 부분을 좀 해주고 그렇거든요.
이 정도면 됐다, 엄마. 님 뭐하니?
<coughs> 이렇게 너무 길지요. 먹고 싶은 만큼 길게 길게 하고 싶어요.
엄마, 이, 나 이 정도면 돼. 어때?
아, 너무 부러지네. 저 못하겠어요. 엄마가 알려줘서. <laughs> 그래도 해야 돼요.
야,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. 봐봐, 나 타자기 치고 있다.
어우.
엄마 거.
단단단단단단단단단. 오, 엄마 거 이거 내 거. 나 너무 큰데 괜찮아, 나 많이 먹어야. 냠냠냠 냠냠냠.
나 다 했다.
다 했다. 맛있겠다. 맛있겠다. 뜨거워? 이거 내가 진열해 놓은 거야?
응.
아까. 근데 왜 모양이 달라졌네. 자, 첫째가 만든 거, 둘째가 만든 거. 난 이거 먹어봐야지. 내가 만든 거니까. 와, 완전 부드러워.
이거.
이거 슈가파우더 넣은 거지? 완전 부드러워. 음. 음, 이걸 먹어볼까, 이게? 모양 예쁜가? 맛있다. 안 되는데? 내가, 내가, 내가 만든 쿠키 지면 안 되는데? 너무 맛있어, 이거. 이게 더 부드러운데? 잠깐만. 이게 더 부드러워. 이게 더 부드러워. 설탕 넣은 게.
진짜?
응.
언니 졌, 너 언니 졌어?
시식하세요. 아, 몰라. 너 거 너무 맛있는데? 그치?
응.
냠냠냠.
이제 내 거 뺏어 먹지 마.
자, 시식 다 했습니다.
언니 거 싫고 내 거가 더 좋은 거 같던데.